안녕하세요. 제가 5월에 드린 제라늄을 한번 보여드렸었는데요. 지금은 이제 얘들이 생육의 정상 궤도를 찾아서 잘 자리를 잡고 있는 것 같아요. 5개는 그렇게 잘 하고 있는데 이 골든 애니버서리 얘는 지금 정상이 아니에요. 그래서 여기 무름병이 온 것 같고요. 얘는 올 때부터 이렇게 비닐에 막 쌓여가지고 이렇게 물이 아주 축축한 상태로 왔어요. 왔는데 그 이후에도 얘가 물이 안 마르더라고요. 잘. 그러더니 결국에는 이 사단이 났어요. 그래서 궁리 끝에 제가 이 옆에 조그만 애기 삽수 있는 거 하나를 떼가지고 2시간 정도 말려서 이 옆에다가 이게 지금 깊이 들어간 게 아니라 흙 위에 살짝 올려놓고 그리고 물을 이 가해로 살짝 줘놓은 상태예요. 그리고 얘는 제가 이게 뿌리가 이제 마르면 새로운 흙에다 배수 잘 되도록 해서 심어줘야 될지 아니면 여기를 잘라 가지고 얘도 얘처럼 삽목을 해야 될지 고민 중입니다. 왜냐면 여기가 이렇게 까맣게 돼서 이게 점점 퍼져서 위로 올라와서 완전히 얘까지 죽어버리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들어요. 이거는 이 위에서 떼놓은 건데 이렇게 다 말랐잖아요. 여러분, 제라늄은 추울 때 사시는 게 좋아요. 얘도 도브포인트인데 제가 21년 3월 초 정도에 사가지고 삽수를 떼서 삽목을 한 아이들이거든요. 엄마도 얘네들도 너무 건강하고 꽃도 아주 예쁘게 잘 우아하게 피어져요. 예쁘죠? 그래서 여러분도 그 맘먹고 산 제라늄이 이런 사태가 벌어지면 안 되겠죠? 그러니까 이 흙이 잘 마르는지 이거를 점검을 잘 해주시고, 이 흙이 잘 마르는 거는 얘가 잎에서 지금 이 뿌리로부터 물을 받아들이고 햇빛을 받고 바람을 통해서 증산작용을 활발히 하기 때문에, 그리고 생육을 활발히 하기 때문에 이 흙도 잘 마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흙이 잘 마르는지, 흙이 잘 마르는 건 얘네들이 성장을 잘 한다는 뜻이고, 그리고 배수에 좀 신경을 써서 그 상토에 심으실 때는 이 밑에 난석을 좀 깔거나 이렇게 해서 하시는 게 좀 좋습니다. 얘도 이게 다 새로운 잎장을 낸 거고요. 요것도 새로운 잎장을 낸 거고, 요것도 새로운 잎장을 낸 거고, 얘 꽃도 떼줬는데 또 이렇게 해서 올라왔어요. 봄날엔 이 빌스드림 요것도 이 새로 나온 거고요. 여기 제니 너무너무 잎이 얇아서 살랑살랑 바람에 하늘하늘 했었는데 햇빛을 요즘 봐서 이렇게 좀 그 살이 좀 붙었어요. 그래서 조금 튼튼해졌어요. 이 흙도 말라있죠. 이 흙이 잘 말라야 됩니다. 특히 최근에 제라늄을 분양받아서 집에 들이신 분들은 얘네들 그 물 마르는 거 꼭 체크 잘 하시고요. 바로 더위가 오면 얘네들은 이제 휴식입니다. 그러니까 휴식이 오기 전에 몸을 좀 강건하게 할 수 있도록 잘 케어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물주기, 물 주고 좀 건조돼야 되고 바람 통풍 잘 해주셔야 되고 햇빛 꼭 받아서 이 증산작용해서 얘네가 건강해져야 되고 그런 부분들을 꼭 염두에 두셔서 잘 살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얘가 살면 나중에 한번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행복한 시간 되세요.